오늘은 전시회 때 구매한 택배를 뜯어볼 거예요. 아, 진짜 늦게 왔어요. 저는 이미 전시회를 가서 어느 정도 사왔다고요. 이렇게 늦게 올 거였으면 그냥 거기서 다 살 걸 그랬어요. 마그넷, 뭐 사진, 랜덤 포카 세 개, 뭐 이런 거 들어있네요. 칼. 랜덤 포카 제가 저번에 전시회 가서 샀을 때는 현진이랑 승민이 나왔거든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누가 나올까요? 오늘부터 에이에스엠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와우. 어, 무거워. 어. 제이와이피 패스트 박스는, 박스는 참 예뻐요. 어. 요렇게, 요렇게 뽁뽁이에 감싸져서 왔습니다. 뭐 교환 환불 이런 거 안 하니까. 응. 제가 어제 스파오에서 달빛 천사 잠옷을 샀거든요. 한 십만 원어치 구매했어요. 사은품 받으려고. 근데 스키즈 잠옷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애들이 또 잠옷 입고 이제 사진 찍어서 올리고 우린 또 그걸 구매하고. 어. 어, 되게 티파니 앤코 색상이네. 어머, 너무, 어, 예쁘다. 조명을 좀 틀어볼까? 어때요? 예쁘죠? 이 바다 그림 보니까 바다에 가고 싶네. 현진이가 차, 탔던 자동차. 드디어 사진, 사진집이 드디어 왔습니다.
근데 이제는 진짜 나온 굿즈를 정말 전 상품을 다 사니까 아, 너무 처치곤란이에요. 이제 어디에 둘 데도 없어요. 그렇다고 되팔고 싶진 않고 이제 좀 작작 사야겠어요. 욕심을 내려놓고. 그 전에 랜덤 포카 누가 나왔을지 한번 볼까요? 어? 어? 어, 요즘 지성이한테 다시 또 빠졌는데 지성이가 나왔다. <gasps> 역시 내 최애. 아, 이거 대박인데? 저 사실 어제 버블, 애들이 버블을 너무 많이 해서 여덟 명 다 구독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알람을 다 꺼놨어요. 근데 제가 현진이랑 지성이만 알람을 켜놨거든요. <laughs> 대박. 예쁘네요. 너무 예뻐. 저도 여기 제이와이피 사진작가가 되고 싶어요. 이렇게 사진, 애들 사진 찍어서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낼 수 있다니. 음, 색감 봐. 와. 블랙박스. 와, 잠깐만. 어, 기분 되게 좋아지는 사진집인데? 와, 제주도 가서 현진이가 탄 차를 렌트해서 여행하고 싶네요. 난 요런 게 좋더라, 요렇게. 기분이 안 좋을 때마다 펼쳐봐야겠어요. 삼백이십오 호 삼 층. 여기만 재질 다른 거 느낌 좋다. 음, 얘들아, 제주 여행 숙박 느낌 좋네. 여기 되게 포시즌 호텔 같다, 화장실이.
이렇게 크레딧처럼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와, 이거 대망의 사진이 들어있는. 와, 애들 엽서 세트. 포카. 포카. 이거 뭐야? 와, 포스터다. 접지 포스터. 아, 이거 포장지 되게 이쁘다. 이렇게 해놨네. 근데 종이가 너무 연약하다, 이거. 그럼 단가가 더 올라갔겠지 뭐. 아, 근데 이미 충분히 비싸요, 이거. 아마 마진 되게 많이 남을 것 같은데. 왜 안 뜯어져? 음. 아, 근데 이 카드가 사진집에 있는 사진들로 만든 것 같다. 셀카가 아니라 작가가 찍은 걸로 만들었나 보네. 아! 이거는 이제 호텔 버전. 아, 근데 너무 오래 기다렸잖아요. 그래서 감흥이 좀 떨어졌어요, 사실. 이미 전시회에서 많이 사기도 했고. 음, 음, 끝. 예쁘게 볼게요, 잘.